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서울시 장애인복지관협회 임영균 회장입니다. 먼저 최중증 장애인 낮활동 지원사업 2기 온라인 성과보고회 개최를 축하드립니다. 최중증 장애로 인해 시설 이용의 사각지대에 있는 최중증 장애인에게 낮활동을 제공하여 장애인 가족의 돌봄 부담을 경감시키고 지역사회 통합을 유도하는 최중증 장애인 낮활동 지원사업 챌린지2가 2017년도 10곳의 장애인 복지관에서 시작하여 그 필요성과 성과가 인정되어 어느덧 23개 장애인 복지관에서 확대 운영이 되고 있습니다. 잘 아시겠지만 최중증 장애인에 대한 낮활동 지원 서비스는 종사자님들에게 꾸준한 학습과 실천 경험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그 누구보다 힘들고 어려운 업무를 담당하고 계신 걸로 알고 있습니다. 여러분의 이러한 노고로 인해 최중증 장애인들의 지역사회 접근과 가족들이 돌봄 부담을 완화할 수 있었습니다. 이 자리를 빌어서 감사의 마음을 전합니다. 최중증 장애인 낮활동 지원 사업은 최중증 장애인 가족에게는 그 어떤 서비스보다 절실히 필요한 서비스입니다. 특히 코로나19 팬데믹과 같은 상황에서 그 필요성과 중요성이 더욱 강조되는 서비스입니다. 오늘은 그동안 여러분들이 실천했던 지역사회 접근과 가정연계 사례, 도전적 행동 지원 등 다양한 시도를 통한 최중증 장애인의 일상을 회복하기 위한 노력과 그 성과를 한자리에 모아 공유하고 소통하여 한 번 더 성장하는 시간이라고 생각합니다. 오늘의 성과 발표는 지난 2년간의 여러분의 노력과 그 성과를 발표한 자리로 그동안에 여러분이 이뤄낸 성과는 전국의 장애인 복지관 종사자에게 큰 귀감이 될 것입니다. 이런 중요한 의미를 가진 서비스를 함께하는 여러분에게 오늘 성과 보고의 자리를 통해 다시 한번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그리고 2기 총괄기관인 시립서울장애인종합복지관과 수행기관인 장애인복지관, 오늘 이 성과보고회를 준비해 주신 곽재욱 관장님, 그리고 발표하는 기관 담당자들께 박수를 보내드리겠습니다. 오늘 성공적이고 멋진 성과보고회를 기대하겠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 화이팅! 고맙습니다.